5월은 계절이 굉장히 좋다고 그래서 연중 계절 중에 제일 좋은 계절이라고 그래서 계절의 여왕이라고 그러죠. 믿음이 떨어지면 한번 따라서 해봐요. 믿음이 떨어지니 놀러 가기 좋은 날. <laughs> 그죠? 놀러 가기 좋아하다가 하나님이 속상하셔가지고 버르장머리 좀 고쳐야 되겠다고 그러면요, 그 놀러 가는 날 문제 생겨요. 우리가 사람 눈치도 잘 봐야 되지만요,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당신의 목숨까지도 내주신 주님의 눈치는 더 잘 살펴야 돼요. 따라서 해봐요. 죄송해서라도, 감사해서라도, 딴 길로 가야 돼, 주님 앞에 와야 돼. 그렇죠. 여러분 오셨네요. 안 보이는 분이 계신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어느 교회나 어떤 목사님이나요, 이 5월달 특히 빈자리가 보이면요, 속이 작은 교회일수록 속이 새까맣게 타들어가고 큰 교회는 속이 바짝바짝 상해서 목사님들이 열받을 수도 있고, 저러다 사고 나면 저거 어떡하나, 저거 얻어 터지면 또 어떡하나, 이래도 걸치고 저래도 고달프고. <clears throat> 자식이 알아서 힘들어도 지 갈 길 잘 가주면요, 부모는 감사하고 대견해하고 어디 가서 입이 간지러워서요 이만한 것도 이만하게 부풀려서 자랑하고 싶고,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오랜 세월 주의 일을 하다 보니까 저러면 안 되는데 자꾸 데드라인 쪽으로 가네. 근데 예수님은요, 구약의 성경을 인용하셔가지고 우리를 양에다 비유하셨잖아요. 그죠? 나는 선한 목자라. 양들이 내 음성을 알고 나도 양들을 안다고 그랬죠. 근데 양들이요, 두 종류예요. 자세히 보니까 두 종류예요. 색깔이 아니고 성질머리가, 따라서요, 성질머리가 두 종류구나. 근데 어떤 성질이 아주 온순한 양이 있고요. 이제 생리적인 문제, 신체적인 문제가 있어서 그럴 수가 있겠죠. 꼭 성질머리가 그래서 그건 아닌데 우리가 볼 때에 은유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잘 먹고 있다가 조금 저거 하면은요, 주인을 갖다 뒤에서 쫓아태갖고 엉덩이를 들이받아 버려요. 아, 성질 고약한 양들 있어요. 그러면요, 힘센 양들이 한 번 들이받고 두 번 들이받으면요, 파서 붙여갖고 안 될 정도로 멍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혜로운 목자들은요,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쓰겠지. 항상 양들 치는데 보면은요, 또 하나 양들 보디가드로 따라다니는 짐승이 있어. 뭐요? 개가 있어요. 개. 개가 딱 이렇게 보고서 싸가지 없는 양이 주인을 들이받으려고 한다거나 곁길로 가려고 그러면 쫓아 튀어가서 어떻게 해요? 주인 들이받으려고 하면 그냥 연유리 없이요, 번쩍 물어버리지, 목덜미. 아니면 곁길로 가려고 하면 쫓아 튀어가서 이렇게 한쪽으로 모으죠. 훌켜. 몰아세워요. 막 찢어대면 말 안 들으면 어떻게 해요? 다리고 뭐 가지고 그냥 물어 뜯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예전에는요, 여기 성경에 나오는 시대, 구약 시대는요, 양들을 호위하는 개들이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항상 두 가지 도구를 준비를 했어요. 지팡이하고 막대기. 근데 지팡이는 엉뚱한 길로 가려면 요 꼬부라진 지팡이는 딱 끌어당겨. 이놈의 새끼야, 일로 와, 일로 와. 왜냐하면은요, 저 이스라엘 땅을 위해서 중동 지역의 땅은요, 풀들도 많지 않아요. 풀 있는 곳을 항상 찾아야 돼요. 두 번째는 계곡이 많으니까 벼랑 끝으로 가다가 잘못 한눈 팔다가 어떻게 떨어지면 다리 다치거나 그러면 그걸 메고 올 거예요. 예? 수의사를 부를 거예요. 옛날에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 그걸 노리는 또 누가 뒤에 누가 있어? 보이지 않는 곳에 슬슬 따라다니면서 오늘은 다리 부러지는 놈 없나? 지 주인 말 안 듣다가 객길로 가다가 한 두 마리 떨어지면 좋을 텐데 배가 영 고프네. 그래 굴러 떨어져서 에에에 하면 옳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고서요, 잽싸게 달려가서 내장부터 꺼내 먹는 거지. 에, 난리 나죠. 그런데 그렇게 이제 굴러 떨어질까봐 그렇게 끌어당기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자꾸 이게 글로 가지 마 이놈 새끼하고 이제 이렇게 야단을 하면서 저걸 하면 따라와야 되는데 이게 그만 성질이 나가지고 짐승도요 성질 나면요 눈부터 달라집대다. 사람도 그러죠. 눈을 보면 저게 성질 났구나, 저게 삐졌구나, 저게 영 내 욕하는 눈치구나. 그러면요 주인한테 자꾸 그러고 말을 안 들으면요 그만한 막대기로요 어딜 때려가서 궁뎅이를 때리는 거지. 따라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누구를 안위한다고 그랬어? 나를 안위. 양의 비유로 했을 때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안전하게 위하시나이다. 따라서 안전하게 위하시나이다. 물론 이제 한문 뜻은 다른 뜻이 있지만요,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해보고 싶어요.
근데 오늘 이제 스승의 날이 지나가기 때문에 첫째, 둘째, 셋째 주가 가정의 달이니까 첫째 주는 보통 교회력으로요 어린이 주일, 둘째 주는 어버이 주일, 셋째 주는 스승의 주일, 또 그 다음에 부부의 날도 정해놨지. 그렇게 지나가는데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먼저 복음을 믿게 하셔가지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면서 따라서요, 주님을 선생님으로 먼저는 구주가 되시고 두 번째는 인생과 삶의 스승이 되셔서 우리를 어찌하든지 의의 길, 생명의 길, 복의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하세요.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복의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의의 길. 옳을 의자를 쓰지요. 항상 세상은 두 갈래 길이 있어요. 옳은 길이 있고 틀린 길이 있어. 옳은 길은 생명의 길이고 틀린 길은 사망의 길이고, 옳은 길은 나도 살고 너도 사는 길이고, 틀린 길은 너도 망하고 나도 결국 너 때문에 어떻게 너를 망하게 했기 때문에 망하는 길. 그리고 복의 길이라고 그러죠. 근데 어떤 사람은요, 복의 길인 줄 알고 가는데 그게 복의 길이 아니고 이제 망하는 길로 가는 사람들이 있더라 이 말이요. 주님이 우리를 앞서서 이렇게 인도하시면서 주의 종의 입을 빌려서, 또 교회는 여러 부서가 있잖아요. 어린 사람들은 주일학교 교사, 중고등부 교사의 입을 빌려서, 또 목장에서는 목자들의 입을 빌려서 항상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요, 예수님이 먼저는 우리 인생의 한편으로는 선생님이요, 구주가 되시면서 선생님이요. 두 번째는 이제 예수님을 믿다가 보니까 교사도 되고 뭐도 되고 목자도 되고 또 목사가 되는 수도 있고, 또 어른의 자리에 있다 보면 집사님 되고 권사님 되시고 장로님 되시다 보니까 싫든 좋든 간에 우리는 따라서요, 먼저 된 자로서 주님의 형상을 우리 속에 이루어가면서 우리도 또 우리 뒷사람들에게, 우리가 가르쳐야 될 사람들에게 무슨 노릇을 해야 돼? 무슨 노릇? 학생 노릇, 선생님 노릇. 그렇죠. 선생 노릇을 따라서 해봐요. 선생 노릇을 잘 해야 한다. 스승 노릇을 잘 해야 돼요. 영적인 스승은요, 육의 스승하고 달리 성경에서는요 굉장히 크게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요. 헬라어로는요 디다칼로스라는 말 아시는 분 아실 텐데, 이게 뭐냐면요 나의 스승이래요. 나의 스승. 신약에서는요 예수님을 랍비란 말을 썼어요. 랍비, 라브란 말에서 온 히브리어인데요. 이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바로 다른 사람의 스승이 아니라 나의 스승. 예수님은 나의 스승이지요. 목사는 우리 성도님 전체의 스승 자리에 서 있어요. 인간적으로 따져서야 자격도 안 되지만요, 주님이 세우셨으니, 따라서 주님이 세우셨으니 저는 감당해야 되고 여러분은 인정하고 따라와야 되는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요, 영적 스승에 대해서 우리가 지켜야 할 것에 대한 말씀을 몇 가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디모데전서 5장 17절에 보니까 따라서 해봐요. 존경하라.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을 가르치고 수고하는 자들에게 더할 것이니라, 이렇게 나와요. 두 번째, 따라서요. 순종하고 복종하라. 히브리서 13장 17절에 보니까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저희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하게 하고. 우리는요, 영적인 리더, 영적인 스승, 1차는 주님, 2차는 교회로 말하면 목사, 그리고 교사, 목자들에게 따라서요, 주의 말씀 앞에서 순종하고 복종해야 한다. 왜? 누구의 유익을 위해서? 네, 그렇죠. 따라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그런가 안 그런가 봐요. 모세가 40년 동안 광야 한복판을 지나는 동안은 이스라엘 민족의 영적인 스승이었잖아요. 가이드, 인도자였잖아요. 그죠? 앞서서 가면 따라오라고 말씀 가르치면서. 그런데 조금만 이제 지들 성에 안 차면 대들어 들이받아 갈아치우려고 그래요. 오늘날도 그래요. 잘못된 교회, 병든 교회, 하나님이 박살을 내려고 준비하는 교회는 보면요, 이런 분쟁이 있어요. 마귀 역사 있어요. 중직들이 주로 그래. 중직들이. 장로들이 그러고, 어느 교회에서는 권사가 그러고, 어떤 교회에서는 또 안수집사가 그러고, 여긴 그런 분 안 계신가 이런 얘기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고 대들다가 어떻게 했어요? 몇 차례 하나님이 상당수의 이제 대든 사람들을 징벌하셔서 죽이시는 이야기가 성경에 나와요. 결국은 그네들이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금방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 있었는데 40일이, 따라서요. 40일이 40년이 걸려도, 40년이 걸리게 한 그 배경은 뭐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 한복판에서 그냥 연단받다 죽게 만드시려고. 그 신세대, 애굽에서 나온 신세대와 또 광야에 태어난 아이들, 그리고 절대 순종하고 복종하고 따랐던 여호수아 갈렙, 이 사람만 들어가게 하시려고. 여러분들이요, 끝까지 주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잘 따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수아 갈렙처럼 복된 인생으로 귀결이 되기를 축원하겠습니다. 따라서 순종하고 복종합시다.
말씀에 대한 거예요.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6장 6절에 보니까 좋은 것을 함께하라 그랬어요. 따라서요. 좋은 것을 함께하라. 갈라디아서 6장 6절에 보니까 가르침을 받는 자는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함께하라. 예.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을 세워나간다는 것은 생명을 세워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는요, 다른 이의가 있을 수가 없어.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따라서요, 예, 예, 이거예요. 왜? 주님이 우리를 의의 길, 생명의 길, 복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경우에도요, 교회 안에서는 그러니까 이의가 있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신앙생활에 이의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여기는 학문의 정당이 아니에요. 저는 학교 강의 가면 대학원을 가든 대학을 가든 외국 대학을 가든요, 항상 목사님들을 모아놓고 하든 학생들을 모아놓고 하든 강의가 끝나면요, 저는 항상 우리나라 주입식 교육이 싫어서요, 강의 끝나면 끝나기 직전에 이 얘기를 해요. 영어권에 가서 코멘트. 누구든지 내가 강의한 것이 뭔가 마음에 안 들거나 반박할 것이 있으면 반드시 해라. 그건 반드시 여러분들이 해야 된다. 학문은 비판할 것은 비판해야 발전이 되니까. 그렇게 시켜요. 그 질문이 있어도 하라고 그래요. 그러나 신앙생활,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이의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따라서 말씀에는 이의가 필요 없다. 이의가 필요 없는 거예요. 항상 순종하라고 그랬잖아요. 순종하고. 따라서 순종하고 복종하라. 예. 근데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하면서 이제 세월이 흘러가고 나이가 먹어가면서 교회 직분을 또 지위가 직분적인 위치가 좀 상승이 되면서 나도 모르게 싫든 좋든 간에 선생님 자리에 서 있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요, 누군가에게 선생님이 되어야 하니, 우리가 이 과정을, 선생이 되는 과정에서 항상 또 되었을지라도 조심해야 될 것이 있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왜냐하면은요, 우리 기독교인들의 세계, 이 하나님의 세계에서는요, 선생된 자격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여기 나옵니다만요, 우선은 우리가 본이 되어야 되거든요. 따라서요, 사람들에게 본이 되어야 하고 예수님처럼 본이 되어야 될 줄 아시기 바랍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1절에 보면요, 1절 2절 우리가 읽었죠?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많은 사람이 선생되지 말라 그 얘기가 선생 노릇 아예 할 생각하지 말라 그 얘기가 아니고, 저와 여러분이 자격이 안 된다는 것을 항상 알고서 따라하세요. 자중하고, 자중하고 하나님 앞에서 조심하면서 감당을 잘해야 된다는 뜻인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목사가 하나님 앞에서 봤을 때 무슨 목사의 자격이 있어요? 말이야 바른 말이지. 제 나름대로 여러분들에게 적어도 배동교회 성도들에게 손가락질 당할 정도가 돼서는 안 되니까, 존경은 못 받더라도 인정은 받을 수 있어야 되니까 모든 면에서 본이 달라고 애를 쓰지요. 이제서 말이죠. 우리 집 사람도 마찬가지. 그러다 보니까 먹는 거, 입는 거, 쓰는 거, 심지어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것까지도 조심을 할 때가 많지요. 또 보여줘야 하는 모습도 있어야 되니까, 그게 목사가 제일 여러분들에게 보여줘야 될, 또 이제 앞서서 가면서 말해줘야 될 것이 뭐냐면요, 기도하는 거. 따라하세요. 기도하는 거. 기도의 본이 돼야 되거든. 기도의 본이 돼야 돼요. 근데 어떤 분들은요, 목사를 연예인처럼 생각을 하는 분들이 들어 있는 것 같기도 해. 어떤 게에서 보니까, 아, 목사님 좀요 옷도 좀 이렇게 좋은 옷을 좀 입으시고, 좀 유행 지난 건 좀 뒤로 제끼시고, 아 그래야지요. 좀 목사님이 그래야 좀 목사님 같지 않으세요? 이게 목사가 무슨 영화 배우나 무슨 연예인이나 무슨 인기 탤런트인 줄 아냐? 그거 아니에요. 예? 옛날 목사님들은요, 옷이 귀하던 시절에는요, 목사님 주로 입는 옷이 뭐였냐면 두루마기 아세요? 두루마기? 조금 방을 섞으면 두루매기라고 그러죠? 흰 두루마기 그거. 아니면 채색 두루마기 때 잘 안 타는 거. 근데 그게 또 문제가 있어. 뭐가 문제가 있어? 어디에 때가 잘 타? 동정이지, 동정 달죠. 그죠? 동정은 그게 때가 잘 타요. 그죠? 예. 그래, 그걸 또 나중에 또 바꾸고 그랬었어요.
예. 근데 이제 양복 입는 것이 어떻게 유행처럼 돼가지고, 예? 하다 보니까 또 한동안은 또 가운 입는 것이 그렇게 됐는데 그런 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좀 서울의 몇몇 교회들, 대형 교회들 보니까 목사님들이 건강이 안 좋아서도 그렇겠지. 또 이제 그게 하나의 미국에서 흘러들어온 문화인데요. 미국 교회 목사님들은 넥타이 안 매는 분들이 상당히 있어요. 대형 교회 이렇게 보면요. 자연스럽게 이걸 입고서 하는데 처음에는 그게 어색할지도 모르죠. 근데 그거 상관없어요. 보기만 흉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 본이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일 목사다운 모습이 어떤 모습이에요? 말을 말합시다. 목사다운 모습은요, 주님이 보실 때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말씀이라면 목에 칼이 들어도 바른 소리 하는 목사가 진짜로 제대로 된 목사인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그게 목사예요. 눈치 봐가면서 여러분 비나 맞추는 건 기생이지 목사예요, 그게? 에? 마귀 종자지. 두 번째는요, 여러분이 뭐라 하든 말든 여러분이 보든 안 보든 여러분 눈치 보고서 이제 목사 노릇 걸음한 척하고 거룩한 척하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내가 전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구나 생각하고 그거 생색 안 내고 변함없이 여러분 위해서 기도하는 중보자의 역할 사무엘처럼 모세처럼 하는 사람이 진짜 목사예요. 그게 제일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제일 좋은 목사는 기도하는 목사고, 여러분들이 싫어하든 좋아하든 삐지든 안 삐지든 간에 여러분을 위해서 꼭 맞는 말씀 전하는 게 진짜 목사가 할 일이고, 예? 여러분들이 받아들여야 될 목사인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먹고 살라고 목사 노릇하는 것 같으면, 예? 여러분 비 맞추는 게 제일 나아. 예? 시세에 따라 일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하는 것도 괜찮고, 그냥 응? 좀 제가 분들은 비 맞추느라 목사님 따라다니면서 그냥 집사님 집사님하고. 여곡에 그 전에 오래됐네요. 한 30년 더 됐네요. 어느 권사님이, 예? 꼭 한 달이나 두 달에 한 번씩 삐진다고 그러네. 그게 11조를 제일 많이 들었는데 한 달에 600만 원이나 얼마나. 근데 삐지는 거는 삐지면은 목사가 친방 와서 달래달라는 뜻이래요, 그게요. 그러면 이제 목사님이 이제 권사님 좋아하는 거 이제 맛있는 거 사들고 가가지고 권사님이 이 자리에 앉으신 자리에 권사님이 앉으시니까 제 마음이 슬프고요, 눈물이 나고요. 권사님 없으니 교회가 텅 빈 것 같고요. 우리 교회 같으면 <clears throat> 우리 교회 정목사도 11조를 그렇게 많이 드리면 가서 이렇게 맛있는 거 사들고 가서 막 손을 비비면서 눈물을 글썽글썽하면서 그냥 달래고 얼리고 이렇게 할 것 같다. 1번. 그게 웃는 것이 비웃는 건지 <laughs> 그럴 거면서 하고 믿어서 그런 건지, 절대로 안 그럴 것 같다. 2번. 1번 같아? 2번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1절 제일 많이 내더라도 삐지면, 여러분들 삐져가지고 좀 달래주러 오길 기다리면 목사가 개구리 턱에서 수염 날 때까지 갈 것 같아? 안 갈 것 같아? 참고로 개구리 턱에는 수염이 절대로 안 나. 어? 네. 우리 집사람 그걸 날 나무래요. 당신은 너무 그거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애들도 삐지면 일부러 달래고 지가 잘못하고 삐져도 그런데 철이 없어 그걸 좀 달래지. 근데 그거는 갓 나오신 분들지요. 갓 나오신 분들 또 여러 가지 지쳐서 저하고 대립된 상태가 아니고, 제가 바르게 가르친 게 반기를 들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런 경우에 드리는 거죠. 아니면 우리 집사람을 보내거나. 여러분 비 맞추는 게 목사 아니에요. 예? 스승의 날에 지나가는 것, 스승에 대한 것이 지나가는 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요, 여러분이 기도해달라 소리 안 해도요, 전일을 내가 기도 안 하면 안 되겠구나. 저 집 아들을 놓고 기도 안 하면 안 되겠구나. 저 집 아들이 저렇게 아픈데, 예? 내가 뭔 세상 어떨 땐 자다가도 일어나서 2시에도 깨우면 일어나야 돼요. 목사는요. 그래 주의 종이에요. 비틀비틀하면서 올라와요. 여러분이 그런 꼴 안 보여서 그렇지. 예? 정 못 일어나겠으면 누워서 베개 껴안고도 기도해요. 예? 진짜 진짜 목사가 돼야지. 여러분 눈에 비치는 좋은 목사 그거보다는 주님이 인정하신 진짜 목사가 돼야지 여러분에게도 유익한 거예요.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아이들 앞에서, 여러분 자녀들 앞에서 좋은 선생님 역할을 잘할 수 있는, 따라서 진정으로 믿는 사람, 진정으로 신앙을 세워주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러신 분이잖아요. 주님이 제자들이라고 달래고 얼리기만 하셨나요? 마지막에 다 도망가서 다시 찾아오느라고 저거 하셨지, 책망을 얼마나 하셨어요. 결론으로 오늘 여기 야고보서에서는요, 특히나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 스승의 자리에 설수록, 선생님 역할을 할수록, 교회의 연장자가 될수록 조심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우리가 말하는 거, 따라서요, 말에 실수가 되지 않도록. 그래서 이게 말에 대한 교훈이 2절에서부터요 12절까지 이게 나와요. 그래서 이 3절에서 보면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하는 것이라. 따라서 우리의 입에도 재갈이 물려야 한다. 네, 여러분들 그렇게 기도하시면 주여, 제가 말에 실수가 없도록 하나님 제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때론 제 입에 재갈을 물려주시옵소서. 어떨 땐 반성을 해봐요. 예, 여러분과 제가 이 스승의 날을 지나가면서 우리에게 완벽한 퍼펙트한 선생님은 오직 예수님이, 예수님 따라가야 되고 예수님 본받아야 되고 주님의 말씀 앞에 이해해야 되는 인생. 그러면서 동시에 저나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이제 작은 직분이지만 선생님의 직분 감당해야 될 그런 사명들이 있으니 특별히 우리 예수쟁이는 말 때문에 구설이 많으니 따라하세요. 훈련을 잘 시켜서 항상 저와 여러분이 덕스러운 말, 은혜가 되는 말, 용기를 북돋아주는 말, 그리고 신앙을 세워주기 위해서 은혜 받은 이야기를 많이 할 수 있기를 축원하겠습니다.